간다 간다 우간다 성경이 간다 우간다.
일대일 성경 이어읽기 with kakao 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하나, 먼저 시작하는 사람이 읽을 성경 말씀을 정합니다. 둘, 카카오톡 녹음 버튼을 눌러 읽고 싶은 만큼 녹음해서 전송합니다. 셋, 다음 사람은 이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어디 구절 말씀인지 성경 앱 등을 통해 검색하고, 다섯, 그 다음 구절부터 카카오톡 녹음 버튼을 눌러 읽고 싶은 만큼 읽고 전송합니다. 이것이 서로 이제 이어가는 건데요. 어, 시간이 될 때 이제 서로 말씀을 녹음해서 읽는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은 이제 그 다음 사람이 어, 읽고 싶은 말씀을 이제 정하시면 되는, 되는 겁니다. 자, 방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예를 들어, 어, 제 친구가 먼저 말씀을 보냈어요. 녹음해서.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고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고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을 대하여 훈계한, 훈계를 받아 갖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이렇게 보냈어요. 그러면 저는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이 어디 구절인지 아시면 바로 성경책이나 성경앱 등을 통해서 바로 다음 구절을 녹음해서 보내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 말씀이 어디 구절인지 모르실 때는 이렇게 성경 앱을 열고 이제 여기 검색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서 이제 중요한 단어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지략이라고 검색을 하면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 말씀 중에 어떤 말씀인지 찾는 거예요. 어, 여기 찾았네요. 이 말씀은 이제 자, 이 친구가 잠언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읽어서 보낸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이제 이렇게 예를 들어서 육 절만 읽고 보내도 되고 뭐 육 절부터 읽고 싶은 만큼 말씀을 읽어서 보내면 됩니다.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 카톡 채팅창에 더하기 버튼을 누르고 그리고 그 다음 칸으로 넘어가면 음성 메시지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 빨간색을 누른 다음에 성경책이나 이제 성경 앱을 열고서 이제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이렇게 읽었어요. 읽고서 이제 이 중지 버튼을 누르고 보내기를 누르시면은 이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제가 이제 보낸 걸 한번 들려드릴게요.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자, 이렇게 읽었죠? 그러면 또 이 다음 친구가 또 다음 구절을 읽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과 근본이거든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니라. 내 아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내 어미의 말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 사슬이라.
그러면 저는 또 이제 그 다음 말씀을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끌지라도 따르지 말라.
이렇게 녹음해서 보내는 겁니다. 설명 끝. 자, 다 모두 함께 성경 이어 읽기를 하면서 서로의 안부도 확인하고 그리고 말씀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길 바래요. 그럼 이만 뿅뿅.
간다 간다 우간다. 성경이 간다 우간다.